넘겨보다가 제가 사라지는 메시지 기능을 모르고 이렇게 쑥 해버린 거예요. 서로 팔로우도 안 돼 있고 연락을 안 한 지 일 년이 된 상태에서 제, 제가 뜬금없이 사라지는 메시지 기능을 해버린 거예요. 아! 여기서 더 어이없는 건 뭔지 알아요? 제가 친구랑 화면 공유를 하고 있다 했죠? 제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저는 화면 공유하는 것도 이게 뜨는지 몰랐어요. 사라지는 메시지 기능이 된 상태에서 캡처를 하면 상대방한테 알림이 뜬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화면 녹화, 화면 공유를 하고 있다는 게 화면을 녹화했습니다라고 상대방한테 뜨는 거예요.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상대방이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라고 뜨는 것도 쪽팔리는데 화면 녹화는 진짜 무슨 개, 변태 스토커도 아니고, 그때 얘기했거든요. 개 변태 스토커로 오해할 것 같다면서. 이거야말로 진짜 음침한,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<laughs> 갑자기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 인스타 알림이 짱 하고 떠. 근데 팔로우도 다 끊어진 일 년 전 썸남이 사라지는 메시지 기능을 설정했대. 그것도 존나 어이가 없어. 근데 화면 녹, 화면을 녹, 화면 녹, 근데, 근데 화면 녹화를 했대. 진짜 미친놈 아니야? <laughs> 야, 니 뭐하냐? 이렇게 보낼 것 같은데. 와, 진짜 됐다. 와, 진짜 난 됐다. 이거는 뭐, 이거 뭐 어떻게 수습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오랜만에 디엠한 거 구경하다가 실수를 했어. 미안. 뉴뉴뉴뉴. 두 번째 변명을 했죠. 첫 번째는 해명이고 두 번째는 변명. 화면 녹화는 진짜 실수야. 진짜 안 했어. 진짜 저전력 모드 하려다 그랬어.